지역 소멸 위기와 오버투어리즘, 즉 과잉 관광의 부작용을 해결하기 위한 대안으로 지속가능 관광도시 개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난 5월에는 관련 내용을 담은 관광진흥법 개정안이 국회에 발의됐는데요. 최근 국회에서는 이 개정안의 실효성을 높이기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현장에선 지속가능 관광도시의 정의와 지정 기준 등 여전히 보완이 필요한 부분이 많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백초희 기자가 토론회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지속가능 관광도시의 제도 도입을 담은 관광진흥법 개정안이 발의된 지 2개월여 만에 세부적인 보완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최근 국회에선 지속가능 관광도시 확산을 위한 방안을 주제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지속가능 관광도시는 지역 소멸을 막고 과잉 관광으로 인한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 도입된 개념입니다. 지난 5월 29일 민형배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김재원 조국혁신당 의원과 함께 지속가능 관광도시 지정을 위한 관광진흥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해당 법안에는 지속가능 관광도시를 정의하는 5가지 조항이 명시돼 있지만 전문가들은 그 내용이 추상적이라며 명확한 규정이 필요하다는 데 의견을 함께했습니다.
지속 가능한 도시를 위한 관광을 강조한다라고 하면 상대적으로 지역경제 활성화라던가 어떤 정주 인구의 유입 뭐 이런 부분에 훨씬 더 많은 방점이 맞춰지는 사업들이어야, 아니면 지속 가능한 관광을 위한 도시를 강조할 것인가 라고 한다면 관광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훨씬 장기적으로 안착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에 훨씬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사업.
지속가능 관광도시의 지정 방식에 대한 논의도 이뤄졌습니다. 현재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진행하는 사업 대부분은 지방자치단체 공모 방식으로 진행되지만 지속가능 관광도시는 명확한 기준과 절차를 갖춘 별도 지정 방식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지정의 기본적인 공모의 툴 절차를 밟아서 지정을 하고 지정을 안 할 것인데 이 부분이 과연 바람직하냐, 다른 방법은 없겠느냐. 지금까지 추진해왔던 관광정책의 사업과는 다른 방식으로 진행되는 것이 올바르지 않을까.
이와 함께 지속가능 관광도시를 확산하기 위해서는 중앙정부의 적극적 지원이 필요하다는 제언도 나왔습니다. 지방자치단체만으로는 재정적 자립이 어려워 지속가능한 사업 운영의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이런 공동지표 안에 있는 것들을 실행을 하려면 자립도 한 14%, 5%, 뭐 어디 시골 같은 경우는 10%도 안 되는 데 많잖아요. 정부의 전략적 지원이 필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그런 점에서 이제 만약에 이게 개정안이 통과가 된다고 한다면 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날 토론회를 주최한 민형배 의원은 이번 토론회는 지속가능한 관광의 미래를 내다보고 법과 제도를 다듬는 뜻깊은 자리였다며 귀중한 논의가 현장에서 실현될 수 있도록 국회도 적극 힘을 보태겠다고 말했습니다.
개정안이 실효성 있는 방안을 만들기.
NBS 백초희입니다.